지방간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건강한 식습관과 올바른 음식 선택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걱정하시는 지방간을 개선하는데 도움이 되는 다섯 가지 음식 소개합니다. 첫 번째, 생선. 지방간을 걱정하시는 분이라면 고기보다는 생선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고기에 비해 생선은 적은 지방 함유량과 높은 단백질 함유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 지방간에 도움이 됩니다. 연어, 송어, 참치 등은 지방간 개선을 위한 좋은 선택입니다. 두 번째, 채소와 과일. 신선한 채소와 과일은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등 다양한 영양소를 제공하면서 지방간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비타민 C와 E, 카로티노이드, 포화되지 않은 지방산을 함유한 야채와 과일을 섭취하세요. 예를 들면 채소는 브로콜리, 당근, 시금치를 추천드리고 과일은 강력한 항산화제인 안토시아닌을 함유하고 있어 지방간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블루베리, 비타민 C와 항산화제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지방간 건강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되는 자몽, 식이섬유와 비타민 C를 함유하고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 사과를 추천합니다. 세 번째, 올리브 오일. 올리브 오일은 건강한 지방산인 단일 불포화 지방산을 함유하고 있어 지방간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대신 고온에서 사용되지 않도록 신중하게 조리하고 적절한 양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샐러드 드레싱으로 올리브 오일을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견과류. 아몬드, 호두, 아로니아 등의 견과류는 훌륭한 단백질, 식이섬유, 비타민, 미네랄 소스입니다. 또한 건강한 지방산인 오메가쓰리 지방산과 단일 불포화 지방산을 함유하고 있어 지방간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대신 너무 많은 양을 드시면 안 되고 다양한 견과류를 골고루 선택하시어 한 손바닥에 쥘 수 있는 한 줌 정도의 양을 매일 꾸준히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 녹차. 녹차에는 강력한 항산화제인 카테킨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항산화제는 자유라디칼이라는 불안정한 분자들과 상호작용하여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염증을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 지방간은 자유라디칼에 의해 손상될 수 있으므로 녹차의 항산화 효과는 지방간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게다가 녹차에는 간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다양한 화합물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바로 카테킨, 카페인, 탄닌이 그 화합물들인데요. 이것들은 간에서 독소를 제거하고 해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이러한 성분들은 간 건강을 촉진하고 지방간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지금까지 지방간을 개선하는 데 도움되는 음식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건강한 음식과 바른 생활 습관으로 행복한 삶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